어느새 하늘은 노랑에 남색이 섞이며 오묘한 빛으로 변해가고 있었다. 누군가 빗질이라도 한 듯 흰 구름 자국이 사선으로 길게 꼬리를 남겼다. 지영은 책상에 놓인 아버지의 원고를 품에 안았다. 아직 식지 않은 그의 체온이 지영의 가슴을 데워왔다. 그는 이제 저 별들 사이를 자유롭게 유영할 수 있게 된 걸까? 하늘은 점점 청보랏빛으로 변해갔다. 어쩌면 아버지는 유령이었는지도 모른다. 이 땅 어디에도 존재하지 못했던 유령. 마침내 하늘은 짙은 남색이 되었다. 지영은 하늘을 향해 손을 내밀었다. 초가을 강바람이 손가락 하나하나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을 쓰다듬으며 대기 속으로 사라졌다. 유령의 시간이 저물었다.